지피에스가 없고 가벼운 드론을 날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초속 삼 미터에서 한 사 미터 정도로 눈에 보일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부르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요. 지금 소음은 안 되고 있고요. Z908PRO 드론을 야외에서 날려보고 있습니다. 바람은 꽤 많이 불고 있는데 얘를 고도를 올려버리게 되면 이 드론이 바람에 날아가 버려요. 좌우 회전이나 뭐 뒤로 가는 거 되는데 앞으로 오는 게 많이 힘들어 합니다. 야외에서도 비행이 뭐 가능하기는 한데 그래도 잃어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오늘 Z908 프로에 대한 야외 비행 테스트를 한번 하려고 나왔습니다. 구공팔 프로 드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혹시 이런 토이 드론도 야외에서 비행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요. 이런 드론과 이런 미니 DJI 미니 쓰리 프로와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안에 들어가는 모터하고 이미지 센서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입문용 혹은 중상급용 드론에는 브러시리스 모터라는 게 들어가는데요. 이런 토이 드론은 그냥 일반 코어 정류자가 회전을 하면서 안쪽에 있는 카보 브러쉬가 닳게 돼요. 그리고 열도 많이 나고 이런 것들은 집에서 가지고 노는 게 좋기는 한데, 이런 드론은 지피에스가 있어서 위치 고정을 해서 그 자리에 딱 비행을 할 수 있는 반면 이런 토이 드론은 백 그램대 드론이에요. 안에 지피에스도 없어서 높이 올리게 되면 바람에 날아가 버립니다. 바람이 초속 삼 미터에서 한 사 미터 정도로 눈에 보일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부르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요. 저쪽 콘을 보면 콘이 엄청 직선으로 움직이고 있죠. 지피에스가 없고 가벼운 드론을 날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런 날씨에는 이런 <laughs> 드론을 날리면 거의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특히 상층부로 드론을 올리게 되면 바람이 더 세고 바람의 방향도 바뀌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어, 이런 드론을 잃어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동 이륙 버튼을 한번 눌러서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지금 소음은 안 되고 있고요. Z908PRO 드론을 야외에서 날려보고 있습니다. 바람은 꽤 많이 불고 있는데 얘를 고도를 올려버리게 되면 이 드론이 바람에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이런 드론은 사실 밖에서 날리게 되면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앞으로 전진을 하면 가기는 하고요. 바람이 많이 불고 있으니까 앞으로 못 가고 저렇게 뒤, 뒤로 가면 이런 식으로 가고요.
좌측, 우측, 좌측, 좌우 회전이나 뭐 뒤로 가는 거 되는데 앞으로 오는 게 많이 힘들어 합니다. 지금 조종기 안 만지고 있을 때 밑에 센서류가 앞에 지형 지물을 갖고 hovering을 하려고 하긴 하는데 굉장히 힘들어하는 상태기는 해요. 지금 앞으로 밀고 있는데도 바람이 세니까 얘가 제대로 못 오기는 합니다. 이럴 때는 고도를 낮추고 바람을 좀 피하게 해주는 게 필요해요. 오, 앞으로 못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토이 드론은 야외에서도 비행이 뭐 가능하기는 한데 그래도 잃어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집 안이나 바람이 안 부는 날 간단하게 비행을 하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이런 드론 같은 경우에 너무 가볍고 지피에스도 없어서 야외 비행에서 고도를 높이거나 하면 잃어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만약에 하시고 싶다라고 해도 어, 최대 고도를 대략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사이 정도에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모터 출력을 최대로 높이게 되면 안에 있는 모터도 금방 망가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